Topic 7. Snakes' tongues. I can't see well. I can't hear well. I can't make a sound at all. Then, how can I catch my prey? I have a special tongue. I use my forked tongue to smell. I flick out my tongue in the air. Then I can smell what is there. Ah, here is a delicious frog.
안녕하세요. 골든로우 선생님입니다. 초등학교 3, 4학년 영어 독해 프로젝트 하고 있습니다. 자, 저기 CD를 틀면서 시작을 했는데요. 잘 들어보셨어요? 오늘은 토픽 7번째 거 snake tongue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독해 수업하겠습니다. 자, snake tongue에서 우리가 저 listening을 할 적에 이 내용을 들었죠? 근데 반복적으로 들리던 단어는 무엇이었나요? 그죠? 그거를 잘 들으면서 해야지 우리가 제목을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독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독해의 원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단어를 찾아봅니다. 두 문장을 연결하는 반복된 단어를 찾아서 그 반복된 단어를 종합하여서 주제를 찾고 제목을 정하고 그 다음에 질문에 대답도 할 수 있겠죠? 여기 오늘의 질문이 이거였어요. Why do snakes flick out their tongues? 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글로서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can't see well. 나 잘 못 본다. I can't hear well. 나 잘 못 듣는다. I can't make a sound at all. 나 소리도 못 내는데. 이 세 문장에서 연결되는 거는 무엇일까요? Can't see, can't hear, can't make. 보지도 듣지도 소리 내지도 못한다. 그러면 뭐 할 수 있냐? 이거죠. Then how can I catch my prey? 그랬어요. 나 그러면 먹이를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얘기네요. 그죠? 첫 번째 문단에서 두 번째 문단에서 뭐라 그랬냐면 똑같은 거 찾아볼게요. I have a special tongue 그랬어요. 나 특별한 혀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특별한 혀 그랬어요. I use my forked tongue to smell 그랬어요. 나는 냄새를 맡기 위해서 갈라진 혀를 이용하지. tongue 나왔죠? I flick out my tongue in the air. 나는 공중에 나의 혀를 낼름거려. 혀, 혀, 혀 나왔죠? 오케이. Then I can smell 그랬어요. 내가 냄새를 맡을 수 있어. 그러니까 냄새는 맡을 수 있네요. 뭘로요? 혀로 냄새를 맡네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그곳에 뭐가 있는지 냄새 맡을 수 있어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here is a delicious frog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prey를 찾았었죠? 먹이 그랬어요. What is there? 이게 뭐가 있는지, 먹이를 어떻게 찾는지에서 먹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맛있는 개구리가 있어 그랬으니까 이 세 개가 my prey가 다른 말로 what is there? 그것도 더 구체적으로 delicious frog가 됐네요. 그러면 단어가 뭐만 나열돼 있어요? Tongue, 그렇죠? 그 다음에 smell, prey. 이 단어가 가장 중요한 단어네요. 그러면 뭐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요? 뱀에 대한 얘기인 것 같죠? 그래서 snake, 여기 주어 나왔죠? 그 다음에 flick out 그랬어요. 왜 낼름거리니? Their tongue 그랬으니까 여기 their tongue 나왔죠? 그러면 우리가 뭐 빠졌어요? 요거 두 개 빠졌네요. 그럼 이 두 개를 잘 이어서 문장으로 만들면 전체 이 질문에 Why did snake flick out their tongue에 대한 대답도 쓸 수 있고 주제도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주어가 있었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지문에 있는 주어를 그대로 씁시다. 그러면 snake. 그 다음에 동사는 뭐였어요? Flick out 그랬어요. Flick out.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목적어도 그냥 써야 되겠죠? Their tongue. 그러면 완전한 문장이 됐어요. 그러면 tongues. 이거 남았죠? 주어 다음에 동사 다음에 목적어 나왔어요. 그러면 이게 smell이 동사죠. 문장을 이으려면 접속사를 쓰거나 아니면 to부정사를 쓰는 게 낫죠. 그래서 to smell and catch prey 하고 쓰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먹이를 냄새 맡고 잡기 위해서 혀를 낼름거린다. 그죠? Snake flick out their tongues to smell and catch prey. 됐습니까? 그러면 문장으로 만들면 주제이자 대답이 됐고 그 다음에 이것을 명사로 쓰자면 명사 두 개 끌고 와서 snakes tongue 하면 진짜 이 글의 타이틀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글을 읽을 때는 반복된 단어, 이어진 단어를 잘 찾아서 생각을 해야 돼요. 첫 번째 문장에서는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소리도 못 낸다. 그래서 무능력함을 나타냈고 그렇다면 먹이가 어디 있다고요? 여기에서 What is there? Frog가 먹이에 대한 얘기고 그 다음에 special tongue, forked tongue, my tongue, tongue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smell, smell 나왔죠? 그래서 반복된 단어들을 잘라내서 문장으로 만들 때 이렇게 문장 주어진 질문에 대해서 문장을 제대로 파악하면 우리도 그럴싸한 문장 그리고 주제를 찾아낼 수 있고 명사로 만들면 이렇게 제목을 만들 수 있겠네요. 이게 독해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게 쉬운 것 같죠? 근데 연습하면 굉장히 쉽고요. 연습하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이게 영어의 글의 구조고 그래서 우리는 처음부터 왜 100개나 할까요? 100개만큼 연습이 되면 훨씬 더 독해가 쉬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습관 들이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습관 잘 들이고 우리 또 해석 수업은 다시 찍기로 하겠습니다. 해석은 영어를 한국말로 바꾸는 그 순서에 대한 얘기고 그리고 독해는 영어를 영어식으로 이해할 수 있게 그래서 영어를 보고 아, 영어로 문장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얘기합니다. 두 개를 분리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골든로우 선생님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토픽 7, Snake's Tongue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